뭐 어, 굳이 친한 척의 포즈를 요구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잘 어울리는 네 분이시죠. 예, 좋습니다. 어, 같은 포즈 다른 느낌. 예, 역시 아 언제나 유쾌함 넘칩니다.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예, 왼쪽 봐주시죠. <laughs>
예, 아, 원래 전지적 참견 시점 할 때 먹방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사실 이제 그냥 어, 진짜 스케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삼시세끼 챙겨 먹어야 되잖아요. 물론 이제 바쁠 때는 한 끼밖에 못 먹지만 우리 매니저한테 추천을 해주다 보니까 그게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호응을 받은 것 같은데 그건 어, 나와 내가 내 매니저한테 이렇게 어, 같이 일하는 식구한테 권해주는 음식이고 어, 이거는 친구들하고 같이 즐겁게 밥을 먹으면서 어, 그 고민에 맞는 음식들을 추천해주는 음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라 그럴까, 차별화라기보다는 우리 매니저랑은 음, 그러니까요. 프로그램 <laughs> 예. 뭐 딱히 음식이 그렇잖아요. 뭐 그쪽은 이태리 음식만 먹는 것도 아니고 여기는 한식만 먹는 거 아니, 또 아니고 뭐 구분될 수는 없지만 그냥 차별이라면 음, 프로그램 이름이 좀 다른 거, <laughs> 전지적 장경식 좀 다르고 밥블레스유 다르고.
예.
예. 태어나서 제가 작년에 음, 케이비에스 파업하고 택시 내리고 갑자기 돈이 너무 없는 거예요. <laughs> 왜냐면 다달이 다달이 들어가지 뭐 그렇잖아요. 많잖아요. 왜냐면 <laughs> 엄마 생활비에 뭐 저 아버지 성묘 뭐 거기 묘가 갑자기 비석이 <laughs> 잘못됐다고 그래가지고 비 와서 한쪽이 나가가지고 다시 비석 세워야지 뭐 그렇잖아요. 오빠 뭐 더 사고 쳤다고 <laughs> 그런지 어, 뭐 아이 그렇잖아요. 뭐 그래가지고 다달이 들어가는 돈이 있는데 갑자기 돈이 없는 거예요. 똑 떨어진 거예요. 매달 들어왔던 것이. 근데 처음으로 돈을 꿔봤던 것 같아요. 첫, 그러니까 화정이 언니한테는 두 번째 꿨어요. 너무나 자존심 상해서 첫 번째 꾼 거는 삼 일 만에 갚았고, 예, 언니한테 제일 많이 꿨거든요. 그래서 한 달 딱 쓰고 드렸고, 전지적 되는 바람에 <laughs> 씨에프 세 개 들어와가지고 하나는 매니저랑 나눠 먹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언니한테 갚고, 동생한테, 언니한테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동생한테 어, 이렇게 꾸기는 힘든데 홍진경 씨한테, 예, 홍진경 씨한테 해서 세 달, 세 달이 다 갚았고.